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디온리 글라스 큐브 유리 에어프라이어는 세척이 용이하고 유리로 건강한 요리를 도와줍니다. 디자인도 만족스럽고 용량이 커서 다양한 요리에 적합해요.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기펠 글라스 에어프라이어는 세척하기 쉬운 유리 바스켓과 안전한 소재로 건강한 요리를 도와줍니다. 사용 편리하고 디자인도 깔끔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최신형 키친아트 글라스 에어프라이어는 투명 유리창 덕분에 조리 과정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. 소음이 적고 청소도 간편해 만족도가 높습니다. 멋진 주방 아이템으로 적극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키친아트 글라스 유리 에어프라이어는 세척이 용이하고 조리 과정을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특히 위로 열리는 뚜껑이 편리하고 직관적인 조작법이 장점입니다. 일 위입니다. 자일렉 유리 바스켓 에어프라이어는 세련된 디자인과 편리한 세척이 장점입니다. 조리 상태가 한눈에 보이며 맛있는 요리를 쉽게 만들 수 있어 대만족입니다.